반도 유보라에 온 게 아니고요. 롯데캐슬 골드파크에 왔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동이 504동. 네, 동 단지 내 안에 들어와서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. 504동 옆이 505동이 보입니다. 42평 가장 인기가 많은 동이죠. 손님이 계신데 어떻게든 좀 만나뵈려고 와서 지금 죽을 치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습니다. 출입구가 이렇게 있어요. 출입구가 있고 제가 볼 때는 지금 505동 42평의 요 한 라인, 요 한쪽 라인만 지금 34평이거든요. 아주 틈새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리는 거 없이 전망이 시원하게 나와요. 좋은 동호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뭐 504동이야 워낙에 시원하게 나와 있으니까 괜찮고요. 조경도 잘 되어 있습니다. 키즈클럽이 503동 바로 앞에 있네요. 503동 바로 앞에 키즈클럽, 놀이터. 504동, 503동 사이가 놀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는 대로가 있지요. 유보라 2단지와 마주보고 있는 대로가 있습니다. 전화가 와서 잠깐 비틀거렸습니다. 중요한 전화라서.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어딜 가고 있냐면요, 캐슬리안 센터죠. 여기가 506동. 네, 공원뷰 캐슬리안 센터로 지나가고 있습니다. 뭐 피트니스도 있고요, 골프 연습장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와 있는, 이제 여기는 컬처 센터입니다. 지하 주차장으로 연결되어 있는 컬처 센터가 있고요. 공원이 쭉 내려다 보이고 계단을 따라 내려가겠습니다. 자, 저쪽으로도 이렇게 길이 다 나 있습니다. 동 전체에 운동시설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505동 앞이죠, 저쪽이. 네, 저번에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요. 이쪽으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통로가 마련이 될 것 같이 보입니다. 마련이 되어 있네요. 뭐 아무나 진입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입주민들만 다닐 수 있게끔 통로를 만들 것 같기도 합니다.
여기도 6단지보다는 5단지가 조금 더 지대가 낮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높이가 좀 확보가 됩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게 507동입니다. 507동. 가장 인기 많은 5블럭에서는 가장 인기 많은 동이 되겠죠. 공원으로 이렇게 바로 또 출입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사우나 시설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
아니야, 밖에 서 있을 거야.
미니 엘리베이터가 되어 있어요. 네, 미니 엘리베이터, 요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게, 네, 요 휠체어 전용으로 되어 있습니다. 506동의 지하 주차장. 주차장은 시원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5블럭을 봤으니까요. 대략 6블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